안녕하세요. 네, 성경탐구생활입니다. 오늘은 레위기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근데 오늘 지원자매님 얼굴이 별로 안 좋아 보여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니, 무슨 일은 아니지만 제가 말씀을 읽다가 좀 남녀 차별적인 네, 내용이 있는 것 같아서.
네. 남녀차별? 남녀차별. 레위기에.
네, 아들이 태어나면 부정해지는 기간이랑 또 딸을 낳으면 부정해지는 기간도 다르고.
네.
네, 네, 그리고 산모도 33일 정도 부정해진다고 이렇게 따로 격리하는 것처럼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두 배의 차이가 나죠. 네.
근데 배 아프게 낳고 힘든 어떻게 여자를 그렇게 혼자 두는지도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고.
아, 출산한 엄마를 혼자 둔다.
네, 전 페미니스트는 아닌데 약간 그렇게 남녀 기간부터 다른 것 자체가 솔직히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아, 남녀 기간이 다르다.
네.
남녀 차별처럼 느껴지셨죠?
좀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마음은 충분히 제가 공감이 가요. 왜냐하면 뭐 어쨌든 여자로서 그런 말씀들을 읽을 때 왜 차별하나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아무리 뭐 그 마음을 헤아린다고 해도 제가 그 마음 다 모를 거예요. 저도 남자니까. 아, 제가 솔직히 이 질문을 받고 아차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지원자매님이 오늘 저한테 준 그 산모정결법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정확한 답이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확한 답이 없다는 얘기는 우리가 그 성경을 읽으면서 왜 그랬을까를 유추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유추할 수밖에 없다는 건 여러 가지 보는 관점에 따라서 해석이 다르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근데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그 관점, 제가 생각하는 해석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네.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네.
네. 자, 오늘 질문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첫 번째는 왜 아이를 낳는데 부정해졌냐 이거잖아요.
네.
그죠? 아니, 아이를 힘들게 낳는데 왜 부정하게 여겨서 격리시키냐.
네.
자, 죄는 두 가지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우리가 살면서 짓는 죄를 자범죄라고 그래요. 스스로 범하는 죄.
네.
그래서 우리가 막 회개할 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떠올리는 죄가 그 죄죠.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죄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이어진 죄. 뭐라고 그러죠?
원죄?
원죄, 원죄. 그 원죄라고 그러는데 이 죄는 내가 짓는다고 해서 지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거둔다고 해서 거둬지는 죄가 아니에요.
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죄를 범한 상태로 태어나는 거죠. 이게 기독교가 바라보는 인간관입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마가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그 새로운 존재가 탄생했는데 우리는 깨끗하고 순수하고 이렇게 보지만 성경은 그 존재를 뭐라고 얘기해요? 죄인이라고 얘기하죠.
네.
그러니 죄인이 출산되는 과정은 당연히 부정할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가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니까요.
근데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정결례, 예수님도 태어나시고 나서 일정 기간 후에 제사 드리러 갔잖아요.
음,
그런 정결례를 행해서 비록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깨끗함을 입었습니다 라는 사인으로 그렇게 제사를 드렸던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출산 자체가 부정하다고 보기보다는 출산할 때 보통 그 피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 피가
그게 부정한 거예요.
문제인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레위기에도 분명히 얘기하죠.
음,
피는 생명이다.
네.
그 피를 굉장히 이렇게 신성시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그 사상이 있기 때문에 그 유출로 인해서 부정한 존재가 되는 거지, 뭐 산모가 부정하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음, 아, 조금, <laughs> 네네, 이제.
조금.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사실 좀 더 답하기 어려운 질문인데 왜 남녀 차별하냐 이거죠. 솔직하게 얘기하면.
네,
왜 더 길고 왜 더 짧냐.
기간이 달라요.
똑같이 해야지. 자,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어요. 뭐 가장 많이 우리가 들어왔던 그런 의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우리 왜 에덴 동산 얘기했죠.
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중에 누가 죄를 졌죠?
하와요.
하와.
<laughs> 네,
둘 다 죄를 졌죠. 그러나 어쨌든 하와가 먼저 유혹을 받았단 말이죠.
네,
그러니 전통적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남자보다 여자가 조금 더 부정한 존재야 라고 생각을 해왔던 거예요. 자, 근데 저는 이 견해보다는 당시의 어떤 문화적인 배경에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불과 한 20, 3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에 남아선호 사상이 있었어요. 그죠?
네.
아들 낳으면은 막 고추 걸고 막 금줄 걸고, 딸 낳으면 쳐다보지도 않는 부모님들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고대 시대에는 그게 더했어요.
음,
왜냐하면 고대 시대는 어쨌든 남성과 여성의 역할이 분명히 차이가 있었죠.
네.
그리고 노동력이라든지 군사력이라든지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데는 아무래도 여성보다는 남성의 역할이 더 강조됐단 말이에요. 뭐 그런 시대였죠. 뭐 지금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산모의 마음은 어땠겠어요?
슬프죠.
네, 아들을 낳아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오늘날의 어떤 사고나 생각으로 이 당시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도 딸을 낳는 순간 괜히 남편한테 미안한 거야.
음,
아, 우리 집에 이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 산모 역시도 굉장히 괴로웠을 거란 말이죠. 그런 상황에 산모가 누구 만나고 싶겠어요?
음,
당연히 안 만나고 싶죠. 하나님이 이 마음을 몰랐을까요? 아셨겠죠.
음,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아무래도 남아 선호 사상이 더 많은 이런 시대에 딸을 낳은 그 엄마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엄마, 산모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더 긴 어떤 그런 기간을 정해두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오늘 지원자매님이 질문한 이 율법, 산모의 정결법, 이 부정하고 그 기간에 대한 거는 결국 하나님께서 산모를 괴롭히기 위한 율법이 아니라 산모를 배려하기 위한 그런 율법이다, 이런 거죠.
네, 다음번은 신명기를 읽고 궁금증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아, 신명기요?
네.
아, 어려운데.
그러니까 벌써 앞길이 막막하네요.
아, 아니, 나 또 어려운 이런 질문 주면 나 진짜 힘든데. 아, 좀 잘 주세요.
할 수 있어요.
예.
네네네.
<laughs>
네, 저랑 함께 읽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교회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 어쨌든 성경에서 굉장히 이 여성분들이 읽으실 때 불편한 내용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함께 나눴는데요. 성경은 절대로, 아니 하나님은 절대로 남녀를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어쨌든 오늘 지원자매님 마음 어려우셨을 텐데 예, 풀렸어요.
다 풀렸어요.
예, 수고하셨고요.
<laughs> 네.
우리 또 다음번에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원자매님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